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힘들어. 이제 쉬자요.
아, 가자, 가자, 가자.
야야, 그러지 마라. 친구한테 왜 그러냐. 다섯 시간을 찍고 계세요, 혹시? 안 돼. No, no, no. 오! 저는 열심히 찾을 거예요. 왜 나는 하나밖에 못 찾죠? <laughs> 여기다. 오백 원?
레이는 이겨, 이기겠다.
안 돼. <laughs> 한 명쯤은 이렇게 천천히 찾아야 돼.
레이야. 레이야, 오천 원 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는다.
어. <laughs> 영이한테 혼나.
아이린, 아이린.
마이너스 없어요, 대신에.
완전. 어?
뭐야, 마이너스인 거야?
호빵. 하나, 둘, 셋, 셋, 셋,
호빵맨 생각해버렸어요.
셋.
약간 이렇게? 한국어 모르겠어요.
좋아요.
음, 음.
음, 맛있어.
좋아요.
안 좋아해. 어.
불멍, 멍 때리는 거, 난 너무 좋아.
어, 멍, 어. 레이인데? 어, 저거 레이인데?
김레이 언니 같잖아.
아, 헷갈려. 뭐야? 에어팟 귀여워.
원영이 진짜 닮아가지고. 일단 예쁜 걸 꼭 선물 주고 싶어요. 근데 잠깐, 편지가 어, 무슨 생각을 <laughs> 이거만 기대했거든요. 솔직히 고기도 좋아했는데 진짜 이걸 너무 하고 싶었던 거예요. 원영이가 제 얘기를, 얘기를 잘 들어주는 것 같아서 제가 뭔가 항상 고마웠거든요. 일단 I love you. 이거 다 너 해 하트. 원래부터 저한테 잘해줬는데 원영이어서 <laughs> 좀 기뻐요, 많이. <laughs> 원영이 진짜 좋은 이게 맞는 건가?
즐거웠으면 좋겠어. 맛있어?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이게 맞는 거야?
백 개 먹을 수 있어.
어때?
음. 야, 이게 찐이야.